조국이여 조국이여, 아파하는 조국을 위한 기도. 평준 윤병두. 동야물 여전히 푸르고 한강수 오늘도 흐른다. 내 어버이 계신 곳에 봄 진달래 꽃게 피고 여름 좋은 밤꽃 향기, 가을 고향집 울타리 밑 들국화 향기 그윽하고 흰눈 소복히 내리는 날 군밤 익어가는 냄새, 나의 조국 우리의 조국, 후손에 물려줄 아름다운 조국. 전지전능 하나님이시여, 백두대간 다 굽어보소서. 10대 경제강국이라 함에도 감동 못하는 이 나라를 불쌍히 여기소서. 백두에서 한라까지 태극기 날리게 하소서. 손에 손에 태극기 들게 하소서. 굶주린 반쪽 땅에도 자유물결 허락하소서. 나의 조국 우리의 조국, 후손에 물려줄 아름다운 조국, 하나 되어 길이 보존하게 하소서.